첫사랑이야 이러겠는데 이제 몇 년 동안을 정말 순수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제주도도 다녀오고 서울의 명소 이제 곳곳에 이쁜 곳들이나
네.
You think you could hold me.
이야기를 담고 있는 곳들을 굉장히 많이 갔었고
오늘 너의 입술이 어떤 향을 남길지, 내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알고 싶게 만들지. 숨기지는 않아요. 다른 의도는 없고 감각 속에 몸을 맡겨 자꾸 눈을 뜨고 마주치는 너의 환상.
함께 보낸 시간이 많기 때문에 아, 되게 외롭다.
And I pick up answer. 한 발자국 뒤에 서서 잊혀지지 않을 장면, 깨고 싶지 않은 침묵, 가본 적이 없는 거리.
굉장히 긴장이 되고 참 오랜만인데 그렇게 막 생각했던 것만큼 이상하진 않아요.
오해할까 봐 말하는데 괜찮냐고 안 물어도 돼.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웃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너희들의 얼굴들은 왜.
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 어쩌면 해가 될까 눈이 부신 엉켜버린 공간에 엉켜버린 마음들. I don't wanna stop it. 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